이천오 년 유월 성가족성당 사그라다 파밀리아. 안토니 가우디 이 코르네트 출생 천팔백오십이 년 유월 이십오일 타계 천구백이십육 년 유월 십일 스페인 카탈루냐 건축가. 성가족성당은 예수 생애가 생생하게 표현되어 있다. 예수의 열두 제자를 의미하는 옥수수 모양의 종탑들과 생명나무가 가운데 있다. 아기 예수의 구유의 오심을 나타내는 소와 말. 예수의 탄생을 조각한 동쪽 환희 파사드. 천팔백팔십이 년 착공 후 전임자의 사임에 따라 가우디가 고딕과 아르누보 양식으로 변형시켜 건축하던 중 천구백이십육 년 칠십삼 세에 전차교통사고로 운명하기까지 이십오 퍼센트 정도 완성했다 한다. 예수의 고난을 표현한 서쪽 파사드. 서쪽 고난 파사드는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 조각가 수비라츠가 가우디 도안을 바탕으로 조각했다 한다. 동쪽 파사드와는 달리 직선을 주로 사용하여 각이 지며 간결해서 모던한 느낌을 준다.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오르심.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 쓰러지신 예수와 구레네 시몬. 예수의 시신과 무덤을 내어준 아리마대 요셉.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 말씀이 알파와 오메가로 서쪽 출입구 위에 표현되어 있다. 기둥에 묶이신 예수가 서쪽 문 앞에 조각되어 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팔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하시니 은 삼십에 예수를 판 가룟 유다의 입맞춤. 예수의 삼십삼 년 생애를 의미하는 숫자판 가로, 세로, 대각선 각각의 합이 삼십삼이 된다. 화살 각각 방향의 합은 똑같이 삼십삼이 된다. 네 칸의 숫자 합은 똑같이 삼십삼이 된다. 나무와 나뭇가지를 형상화한 기둥들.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컴퓨터 설계 및 시공을 도입했다 한다. 컴퓨터 보조 설계 기술은 공정을 가속화시켰다고 한다. 다림줄, 기둥에 가해지는 하중을 추로 계산하여 설계했다고 한다. 씨엔씨 기술은 머신으로 빠르게 조각함으로 돌 조각 하나하나를 수작업하던 것에 비해 시간이 많이 단축된다 한다. 천구백삼십육 년 스페인 내전으로 성당 지하 가우디 사무실에 있던 모형과 많은 자료가 화재로 소실되었다고 한다. 종교서적 출판사의 사장이었던 조셉 마리아 보카벨라가 산업혁명의 영향으로 카탈루냐 지역에 불신앙을 속죄하는 의미에서 건축을 시작했다 한다. 천구백팔십사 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가우디의 일곱 작품. 비센트 주택 천팔백칠십팔 년부터 천팔백팔십 년, 구엘 저택 천팔백팔십오 년부터 천팔백팔십구 년, 구엘 공장 단지 내 지하 경당 천팔백구십팔 년부터 천구백십사 년, 구엘 공원 천구백 년부터 천구백십사 년, 카사 바티오 천구백사 년부터 천구백육 년, 밀라 주택 천구백오 년부터 천구백십 년, 성 가족성당 입면 및 지하경당 천팔백팔십사 년부터 천구백이십육 년. 성당 내 중앙제단 반대편에는 성경이 오십여 개국 언어로 양각되어 있고 한글로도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옵소서 라고 쓰여 있다. 이천십 년 교황 베네딕트 십육 세에 의해 봉헌되었다 한다. 도시 고속철이 이천십삼 년에 많은 논란 가운데 성당 근처 지하로 통과하게 되었다 한다. 이천이십이 년 현재도 공사가 진행 중인 미완의 성당으로 기부금과 입장료로 건축 중이라 한다.